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오일 기준으로 앱토스 코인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최근 하락세 이후 다시금 변곡점을 만들고 있는 흐름이 감지되고 있어서 많은 보유자분들이나 진입을 고려 중인 분들께는 중요한 구간으로 보이는데요. 현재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서도 앱토스 보유자분들이 있다면 이후 시세 흐름과 전략에 대해 개별적으로 문의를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영상 상단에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번호가 표시되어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앱토스는 시월 초까지의 상승세가 무너지면서 팔천 원대에서 급락했고 지금은 오천오백 원 근처에서 거래량이 점차 줄어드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며칠간은 매수세가 약한 채 지지와 저항이 혼재된 구간에서의 횡보가 이어지고 있는 모습이죠. 거래량 또한 시월 중순 급락 이후 급감한 상태이며 단기 매물 소화 과정으로 보이기도 합니다. 이번 하락의 원인 중 하나는 전체 암호화폐 시장의 하방 압력, 그리고 마운트곡스 채권 상환 일정과 관련된 심리적 부담이 큽니다. 여기에 비트코인을 필두로 한 메이저 알트코인들이 하락하면서 시장 전반이 보수적인 매매 성향으로 돌아선 상황이죠. 앱토스 역시 이 흐름을 피해가지 못했고 단기 상승 이후 이익 실현 매물이 크게 출회되며 낙폭이 확대된 모습입니다. 기술적으로 보면 구월 말부터 이어진 상승 흐름이 칠천팔백 원 부근에서 꺾이면서 하방 압력을 강하게 받은 흐름이었습니다. 이후엔 육천 원 초반까지 지지선을 테스트했으며 현재는 오천 원 후반대에서 소폭 반등을 보이고 있지만 강한 매수세는 아직 포착되지 않고 있는 상태입니다. 특히 이 구간은 그 과거 지지와 저항이 반복되던 구간으로 매물대가 두텁게 형성되어 있어 방향성 결정 전까지는 추가적인 횡보 흐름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중장기적으로 보면 앱토스의 기술적 강점과 생태계 확장성은 여전히 유효합니다. 특히 최근엔 디파이, 엔에프티, 게이밍 영역에서 앱토스 체인을 활용한 프로젝트들이 점차 늘고 있다는 점도 긍정적인 신호죠. 다만 이런 장기적인 모멘텀도 결국 단기 수급 상황에 의해 눌릴 수 있기 때문에 투자자 입장에서는 단기 매물 소화와 방향성 확인이 우선되어야 할 시점입니다. 한 가지 유의할 점은 거래량입니다. 최근 거래량이 급감하면서 변동성은 줄어들었지만 이는 오히려 방향성 전환을 준비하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과거 사례들을 보면 거래량 수축 이후엔 강한 상방 혹은 하방 돌파가 이어지는 경우가 많았죠. 특히 오천사백 원에서 오천팔백 원 구간은 박스권의 중심축으로 볼 수 있는데 이 구간을 확실히 이탈하거나 돌파하는 흐름이 나온다면 추세 전환의 신호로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다. 또한 비트코인의 움직임도 예의주시할 필요가 있습니다. 최근 비트가 이십팔 퍼센트 반등한 이후 약간의 조정 국면에 들어가면서 앱토스를 포함한 알트코인들도 관망세로 돌아선 상태입니다. 비트코인이 다시 한번 반등 흐름을 이어간다면 알트코인들도 뒤따라 상승 흐름을 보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물론 이 경우에도 시가총액이 작은 alt보다는 시총 중상위권인 앱토스와 같은 코인이 먼저 반응할 수 있기 때문에 보유자분들이나 신규 진입을 고려 중인 분들께서는 이 점을 염두에 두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한편 업비트 기준으로 앱토스의 일평균 거래량은 여전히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는 현재 가격대에서 관심을 두고 있는 투자자층이 존재한다는 뜻이며 단기 반등만으로도 적지 않은 매수세가 유입될 수 있는 조건이 마련되어 있다는 해석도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진입 시점이나 손절선, 목표가와 같은 세부 타점에 대한 부분은 영상에서 직접 언급드리기 어렵습니다. 시청자분들 각자의 평단, 리스크 선호도, 자금 상황에 따라 전략이 달라지기 때문이죠. 이런 구체적인 전략이 필요하신 분들은 상단에 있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번호로 문의를 남겨주시면 개별적으로 분석 도와드리겠습니다. 앱토스는 여전히 성장 가능성이 많은 프로젝트입니다. 다만 지금처럼 시장의 방향성을 잡지 못하고 있는 상황에서는 섣부른 판단보다는 보수적인 접근이 유효합니다. 오늘의 종목에 대해 설명을 마치며 종목만큼이나 정말 중요한, 어쩌면 훨씬 중요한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화면에 있는 내용을 잘 보셔야 합니다. 오늘은 단순히 정보 전달이 아니라 앞으로 여러분 투자 인생에 큰 전환점이 될 수 있는 기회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코인 시장에서 수익을 만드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진짜 승부를 가르는 것은 정보의 속도와 정확성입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드리는 건 바로 그 두 가지를 동시에 잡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문구가 있을 겁니다. 구독자 백 퍼센트 무료 이벤트. 이건 말 그대로 조건 없이 비용 없이 제공되는 기회입니다. 세상에 무료라는 단어가 주는 울림은 크지만 많은 사람들이 의심부터 합니다. 그런데 이건 단순한 마케팅이 아닙니다. 실제로 여러분이 바로 지금 신청하면 비용 없이 급등 코인 정보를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 아래에 있는 번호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이 번호가 오늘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여러분이 해야 할 건 단 한 가지, 이 번호로 문자 메시지를 보내는 겁니다. 그런데 아무 내용이나 보내는 게 아니라 반드시 한 단어, 기회라고 입력해서 보내셔야 합니다. 왜 기회냐고 묻는다면 그 단어 자체가 여러분이 받게 될 정보의 본질이기 때문입니다. 시장이 급등하는 종목을 사전에 알고 대응할 수 있는 건 평생 몇 번 오지 않는 기회입니다. 주식이든 코인이든 이미 모든 사람이 알고 있는 정보는 가치가 없습니다. 하지만 남들이 알기 전에, 시장이 움직이기 전에 들어가는 정보는 완전히 다릅니다. 그게 바로 이 기회라는 단어에 담겨있는 의미입니다. 문자를 보내면은 어떤 정보가 오느냐? 초록색 글씨로 보이는 급등 코인 안내가 바로 그것입니다. 단순히 이 코인 사세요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왜 사야 하는지, 언제 들어가야 하는지, 어느 시점에서 나와야 하는지까지 포함된 실전 대응 전략이 함께 전달됩니다. 이 정보는 매일 그리고 시세가 움직이는 바로 그 순간에 발송됩니다. 코인 시장은 변동성이 큽니다. 하루에도 수십 퍼센트씩 오르고 내리기를 반복합니다. 이 변동성을 두려워하는 사람은 손실을 보고 떠나지만 기회로 삼는 사람은 그 안에서 큰 수익을 챙깁니다. 차이를 만드는 건 정보입니다. 그 정보가 빠르면 빠를수록, 그리고 정확하면 정확할수록 결과는 달라집니다. 많은 분들이 투자에서 실패하는 이유는 잘못된 타이밍 때문입니다. 좋은 코인을 골랐어도 타이밍이 늦으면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 반대로 괜찮은 종목이 아니더라도 타이밍이 정확하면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급등 코인 안내는 실시간성을 최우선으로 합니다. 매수 시점과 매도 시점을 정확히 안내받기 때문에 초보자도 쉽게 따라 할 수 있습니다. 혹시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좋은 정보를 왜 무료로 주는지 의문이 들 수 있죠. 이유는 간단합니다. 처음부터 여러분과 신뢰를 쌓고 함께 수익을 만들고 장기적으로 투자 여정을 같이 가기 위해서입니다. 단기적인 이익보다 장기적인 파트너십이 더 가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이 안내를 받는 순간부터 여러분은 시장의 변화를 다르게 바라보게 됩니다. 단순히 뉴스 기사에 반응하는 게 아니라 그 전에 움직이는 흐름을 포착하게 됩니다. 시장이 본격적으로 주목하기 전에 이미 자리를 잡고 그 결과로 수익을 실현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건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차트를 볼 줄 몰라도, 복잡한 기술적 지표를 이해하지 못해도 문자로 오는 내용을 보고 그대로 실행만 하면 됩니다. 문자를 받고 매수 버튼을 누르고 목표가에 도달하면 매도, 이렇게 단순한 구조입니다. 또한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채널을 통해서도 안내를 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가장 빠른 방법은 문자입니다. 문자로 시작하면 이후 원하는 채널로 안내를 받을 수 있으니 처음엔 문자로 하는 게 효율적입니다. 이제 중요한 건 행동입니다. 이 번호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그리고 보낼 단어 기회, 이 두 가지가 오늘 여러분이 가져가야 할 핵심입니다. 이걸 기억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바로 실행에 옮기는 겁니다. 시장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망설이는 동안에도 누군가는 이 정보를 받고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은 몇 시간 뒤, 며칠 뒤에 웃고 있을 겁니다. 반대로 망설였던 사람은 또다시 놓친 기회를 후회하게 됩니다. 이건 단순한 이벤트가 아닙니다. 투자에서 승자가 될 수 있는 출발점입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이 안내를 받고 시장에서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다음은 여러분 차례입니다. 지금 바로 번호를 저장하고 문자 메시지를 열고 기회라고 입력하세요. 보내는데 십 초도 걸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십 초가 여러분의 계좌를 그리고 투자 인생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 전해드린 이 내용은 언젠가 다시 찾아보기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이벤트가 종료되거나 인원이 마감되면 더 이상 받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이 가장 좋은 순간입니다. 행동하는 사람만이 이 변화를 잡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고 나서 해야 할 일은 단 하나입니다. 바로 지금 문자 보내는 것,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기회. 이 단어가 오늘부터 여러분을 다른 길로 이끌게 될 겁니다.